뜨겁게 달구어졌던 대지를 식히듯 비가 내리기 시작한 지난 유월 십일일 창원에 위치한 경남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 내 대강의실에서는 제일 회 경상남도 신중년 인생 이모작 성공수기 공모전의 시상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신중년 세대의 인생 이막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도모하고 은퇴 후 삶의 중요성을 알리며 멋진 신중년의 삶을 공유하기 위해 계획된 이번 공모전에는 당초 예상보다 많은 분들의 열정적인 참여로 인해 준비한 관계자분들도 깜짝 놀랬다고 하네요. 한편 이번 시상식에는 평소 경남인생이모작지원센터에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신 경남경영자총협회의 방영직 본부장님과 경상남도 일자리 경제과의 김일수 과장 등 많은 외미들이 참석하시어 격려를 잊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이번 시상식에는 열아홉 분의 열정상과 식당 아줌마에서 강사의 삶으로의 변화를 이야기하신 심사위원 특별상의 최애자님을 비롯하여 네 분의 장려상 수상자와 농촌에서 시작한 나의 인생 이막이라는 감동글을 적어주신 심근희님의 우수상 두 편과 더불어 취미로 시작한 그림으로부터 전업 화가를 꿈꾸시고 계신 이양호님의 취미가 인생 이막의 마중물이다 라는 제목의 최우수상까지 총 스물일곱 분의 수상자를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간간히 전시도 하고 개인전도 열고 그래서 어, 그림을 통해서 평소 때도 늘 관심을 가졌어요. 네, 그것이 이제 마중물이 되어가지고 어, 은퇴 이후에는 정말 진짜 되기 화가가 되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고향 강령에 돌아와서 고향에 집 하나 사가지고 밭을 꾸미는데, 아, 그걸 꾸미고 보니까.
오늘 수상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간단한 수상 소감 좀 들어볼 수 있겠습니까?
<laughs> 뭐, 공직퇴직 후에 한 육 년 동안 봉사활동하고, 뭐, 이런저런 공부를 해서 인생이 모작에 수기를 제출했습니다. 우연찮게 장려상을 받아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기 자신을 가꾸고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며 젊게 생활하는 여러분 모두를 힘차게 응원하며 지금까지 신중년 기자 안정수였습니다.